이것도 되게 잘 표현이 됐죠. 저거는 실제로 내가 3D 프로그램으로 건물을 만들고서 <laughs> 그 건물을 바탕으로 만든 배경이거든? 아까 요런 장면이 있었잖아. 요거. 이 장면을 참고한 게 바로 이거거든? 보여? 요게 이거야. 이게 3D 프로그램으로 내가 이 6개 건물 딱 설치하고서 이제 이 건물 위로 올라와가지고 찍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또 스파로 만든 거지. 그니까 얼마나 표현이 잘 됐어. <laughs> 진짜 이 정도까지 제가 신경을 썼습니다. 이 배경 만들 때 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들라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작품입니다.